선씨 준비됐어?
아, 준비됐어. 셔츠를 말려라!
말려라!
내가 보기에 이렇게 말려서는 답이 없어.
그러면
아, 잠깐만, 그거 아니야. 엠제트 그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선우씨, 뭐 하세요?
오, 여기 수영장 아니야. 너무 습해 여기.
그렇게 습하면 위니아 둘레바람 에어컨을 켜던가 아니면 제습기를 켜셔야죠.
똑똑한데 본명인가?
아, 왜 저래 또. 아, 욕하면 안 되죠.
<laughs>
칠백이 호 갓생남녀 앞으로 두 번째 사연이 도착했다고 합니다.
한번 빨리 읽어볼까요?
네, 읽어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작년 여름에 자취를 시작해서 자취 일 년차를 맞이하는 새내기 자취생입니다. 제가 작년에 이것에 이것에 호되게 당한 기억이 있어서 올여름이 너무너무 무서운데요. 바로 여름 빨래 건조예요. 방에 널자니 습도가 이미 수영장을 뺨치고 있고요. 습하게 말리다 보니까 빨래에서도 냄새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건조기를 사고 싶은데 이거 자취생의 욕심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욕심 아니에요. 그거는 삶에 대한 어떤 욕구예요. 이 빨래 잘못 말려본 사람만 압니다. 그 냄새는.
약간 운동하다 온 느낌.
그러니까
봄, 가을에는 미세먼지 때문에 문제고, 또 여름에는 습해서 문제고, 또 겨울에는 추워서 문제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시사철 참 우리나라에서 빨래하기 힘들어요. 그죠?
아, 힘...
저희가 첫 번째 영상에서는 우리 예비 신혼부부에게 세탁기와 건조기가 함께 있는 스마트 패키지를 소개해드렸는데 일 인 가구에서는 사실 조금 큰 용량이 부담이 될 수는 있어요.
네, 하지만 갓생 남녀가 누굽니까? 대용량이 부담스럽다면 도와드리는 게 인지 <laughs> 일 인 가구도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건조기를 준비했습니다.
상정. <laughs>
짜잔! 한층 더 업그레이드돼서 새롭게 출시된 위니아 미니 건조기입니다.
어, 따끈따끈해요.
예!
느낌 좋아요. 이거 한번 켜보고 싶거든. 원래 신상 나오면 한번 이렇게 막 눌러봐 줘야 되거든.
켜볼까요? 네.
켜볼게요. 갓생남녀. <laughs> 한번 꺼볼게요.
꺼볼게요. 갓생남녀.
아, 오, 이거야, 이거.
<laughs> 이렇게. 네, 이 미니 건조기는요, 스마트 패키지 같은 대용량 건조기를 구매하기 어려운,
한 일 인에서 이 인 가구 정도 혹은 아이가 있는 집에서 사용하기 굉장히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아까 한층 더 업그레이드 돼서 돌아왔다고 소개해 주셨잖아요. 어떤 점이 업그레이드 된 겁니까?
먼저 첫 번째는요, 삼 킬로그램 용량으로 별도 설치가 필요 없다는 겁니다. 이 원하는 곳에 놓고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성이 높아요, 낮아요?
높겠죠. <laughs> 뭐, 나를 그 정도로.
당연하죠. <laughs> 위니아 미니 건조기는요, 유브이 안심살균으로 유해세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제거해줍니다.
근데 이거 보니까 내부가 싹 달라진 것 같은데 한번 열어봐도 돼요?
한번 볼까요? 빠바바밤빠.
아, 잠깐만, 그거 아니야. 엠제트 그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하나 둘 셋 다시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타당 <laughs> 타당. <laughs> 이게 우리 세대거든.
산지 처리 되나요?
아, 사실 처리 안 돼요.
안 되겠.
내부를 한번 열어보니까 스테인리스로 제작이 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 기존의 미니 건조기 내부는요, 피피 재질로 되어 있었는데 업그레이드 되면서요, 풀 스테인리스 재질로 녹이나 부식 같은 거 걱정 안 하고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런 가전제품들은 주기적으로 필터를 교체해줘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얘도 한번 돌리면 수명 다 끝나고 막 그러나요?
필터 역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기존에는요, 부직포 재질의 필터였거든요. 근데 이제는 일반 대형 건조기에서 사용하는 ultra wide washable 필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구나!
볼게요. 네, 이거예요.
어, ultra white and washable.
Wide washable.
야, 이거거든!
예! <laughs>
이거거든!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물로 씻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다 보니까 필터 교체 주기는 늘려주고 필터 교체 횟수는 줄여주고 굉장히 위생적으로 관리가 가능하다.
그래가지고 아,
이거거든요.
책상 왜 쳐, 책상을.
아, 감탄해가지고.
감탄. 이게 코스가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어떻게?
기존에는 코스가 세 가지였는데요. 다섯 코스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표준 건조, 포량 코스, 아기오 코스, 섬세 코스, 리프레시 코스와 표준, 살균, 송풍, 삼십 분, 육십 분 옵션으로 옷감에 맞춰서 섬세한 건조가 가능합니다. 음?
그러면 다섯 가지 코스랑 다섯 가지 옵션, 총 스물다섯 개의 유형으로 나의 패턴에 맞게, 나의 옷에 맞게 건조가 가능하다라는 거잖아요.
코스, 옵션. 맞습니다.
작지만 알차게 있을 건 다 있고 아주 알차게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맞습니다. 작지만 있을 거 다 있는 위니아 미니 건조기가요, 여러분의 삶의 질을 올려드릴 거예요.
근데 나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 용량이 삼 킬로그램이잖아요. 이거 옷이 어느 정도 들어가는데요?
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먼저 수건부터 할 건데 보통 통에 삼분의 이 정도만 넣는 게 적정 용량이거든요.
아, 그렇죠.
그 적정 용량으로 잘 말려주시면 일반 건조한 수건과 그 뽀송함이 두께부터 차이가 납니다.
근데 왜 건조기로 건조한 게 왜 더 두툼한 거예요? 나 이거 진짜 궁금해.
건조기 내부 온도를 이 자동 온도 감지 센서가 있거든요. 그 센서를 통해서 알맞은 온도로 건조를 시켜주기 때문에 옷감 손상 없이 뽀송하게 말려주기 때문입니다.
이야, 이 자동 온도 감지 센서가 있어요?
있어요.
한번 직접 넣어봅시다.
네, 넣어봅시다.
이거 딱 봤을 때 한 삼분의 이 정도? 한 여기까지 차게 넣으면 될 것 같거든요?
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한번 넣어주세요.
하나!
하나! 아, 이게 너무 얌전하게 던진다.
아, 너무 얌전했나?
에이, 집에서 그냥 이러고 나서 팍 던지면서.
너무 얌전했나? 둘!
둘, 그렇죠! 둘!
열! 이 정도면 됐죠?
한 열 개 정도는 무난하게 들어간다.
젖은 거는 한 열두 개 정도는 들어갈 것 같아요.
아, 그쵸. 아무래도 부피가 더 줄어들다 보니까 중간에 뜨는 공간 없이 한 열두 개까지 무난하게 들어가지 않을까.
다
그러면은 티셔츠랑 바지도 사실 핵심이거든요.
봐야죠, 봐야죠.
이거 몇 개까지 들어가는지 한번 해볼까요?
해보시죠.
우리 이렇게 돌돌돌 말해도 국룰이거든.
쑥스러워. 던져, 던져.
<laughs> 조금 뭔지 아시죠? 둘, 바지만 넣으면 서운하니까 티셔츠도 하나.
둘. 티셔츠.
총 몇 개 들어가는지 한번 세볼게요. 바지 하나, 바지 둘, 까먹어서 <laughs> 너무 많이 들어가서 티셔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맞아나? 우리 숫자 까먹었어. 넷, 다섯, 일곱, 일곱 바지, 셋, 넷.
아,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자, 티셔츠 일곱 개, 바지 하나, 둘, 셋, 넷, 티셔츠 일곱 개, 바지 네 개, 열한 개.
더 합이 몇? 열한 개.
이 정도면은 한 일주일치 빨래를 한 번에 건조할 수 있는 정도다.
어, 너끈히 할 수 있다.
너끈히 할 수 있다.
특히 속옷이나 운동복 같은 거 있잖아요. 요즘 운동들 많이 하니까.
아, 그렇죠. 그 부피가 더 작으니까 부담 없이 맨날 맨날 돌려도 될 것 같아요.
어. 음.
자, 그럼 지니씨, 우리 용량에 대한 궁금증은 전부 다 해결을 했잖아요.
네.
하나 더 해결해 볼까요?
또 뭔가가 있어요?
음! 갓생을 위한 우리 갓생 남녀와 미니 건조기의 대결. 출근 삼십 분 전 셔츠를 말려라!
말려라!
셔츠를 말려라!
말려라!
출근 삼십 분 전인데 입을 셔츠가 없는 거야.
음.
꼭 말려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말려야지.
자, 그렇다면 우리 최신 기술의 미니 건조기의 성능이 좋을지, 급한 손맛이 더 좋을지 한번 알아보시죠.
우선 넣고, 우선 넣고.
음, 건조기는 소량으로 삼십 분 하고.
선씨 준비됐어?
아, 준비됐어. 하나, 둘, 셋.
둘.
오케이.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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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시작인가? 어떻게 어떻게? 아, 때, 때려 때려.
일단 수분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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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분부터 흡수를 시켜줘요. 내가 보기에 이렇게 말려서는 답이 없어.
그러면
아이디어를 하나 떠올릴게. 봉투가 있잖아. 봉투에다가 넣은 다음에 건조기 환경을 만드는 거지.
음, 그쵸. 이렇게.
일단 이렇게 하고 간다.
어, 네, 이렇게 하고, 어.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바, 바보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바보 되는
바보 왜 꺼져?
껐어. 뭐야, 왜 꺼졌어?
왜 꺼져? 과열인가 보다. 탄내 나네.
바깥에 바깥에 탄내나.
탄내 나네.
아우, 이게 무슨 고생입니까 이게?
진짜 탄내 나. 진짜 탄내 나.
탄내나요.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며.
설마 근데 건조기가 건조를 끝냈다 그럼 내가 지는 건가?
당연하지. 우리 중간 점검 좀 해볼까요?
불안한데.
한번 봅시다. 헉? 졌네. 졌네, 졌어.
다 말랐어?
졌네, 졌어.
다 말랐어 진짜로?
다 졌어요.
여기 깃 부분도? 와, 다 말랐네?
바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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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싹.
다 말랐네?
색깔 한번 비교해보면 딱 다르죠.
이거 아까 얼룩말 같고.
음. 얼룩말이고 하나는 라이트 그레이.
아, 이게 특히나 소매 부분이랑 두꺼운 깃 부분 말리기가 진짜 힘들더라고.
응. 네.
그리고 이렇게 말리다 보니까 주름이 되게 많이 가요. 인정할 수밖에 없다 이거는.
음.
위니아 승.
위니아 승!
오케이, 승. 갓생남녀가 내린 결론!
결론! 건조기도 일 인 가전 시대! 미니 건조기 고민 말고 내가 사서 미래에 내 자식까지 물려주자.
자식까지요? 이게 좀 무리수인 것 같은데. <laughs> 대대손.
아, 왜요? 이 사연자님처럼 내가 쓰다가 가정이 생기면 배우자랑 같이 쓰고 자녀가 태어나면 자녀 옷까지 건조할 수 있잖아요.
인생 전반에 걸친 나의 삶의 생애 주기를 함께하는 미니 건조기로 대갓생 시대를 이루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갓생남녀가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미니 건조기 쓰고 계신 분들이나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정보는요, 아래 더보기란에 남겨둘게요.
가전에 관한 모든 고민 칠백이 호 갓생남녀 앞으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위니아 Story 유튜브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부탁드릴게요.
부탁드려요.